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또 그 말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네, 거기 줄 긋습니다. 사사시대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의 앞에서 악을 행했다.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반복적인 죄 또는 습관적인 죄 이렇게 말하죠. 이건 반복된단 말은요, 죄가 반복된단 말은 습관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람은 같은 일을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그게 습관이 돼요. 이 습관이 반복되면 그게 그 사람의 인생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십삼 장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이 장이나 십일 장이나 십 장이나 그 시대의 백성들은 아니죠. 지금 세대가 계속 바뀌어가는 거죠. 이 세대도 하나님 앞에 또 악을 행하고 이 세대 끝났어요. 또 다시 다른 세대가 와요. 근데 이 세대도 하나님 앞에 조상들의 죄를 그대로 반복하는 거예요. 이 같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같은 세대가 아니에요. 삼백칠십 년 동안 이 일이 세대에서 세대로 계속 이어져 가는 거다. 그래 우리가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할아버지 때 행하던 그 죄를 아버지 때 행하고, 아버지 때 행하던 죄를 아들 때 행하고, 아들 때 행하던 죄를 손자 때 하는 거예요, 지금. 그 문제가 뭘까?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아니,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대대로 이렇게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그런 잘못된 습관을 반복하고 있을까? 왜 그럴까요? 이런 질문을 해야 된다니까요. 성경이 이런 말씀을 기록할 때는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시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는 거니까요. 성경을 보는 방법입니다. 가다가 같은 단어가 반복되잖아요. 그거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같은 문장이 반복되잖아요. 그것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되고 앞과 뒤에 문맥을 봐, 봐야 되고 이러면서 하나님의 의도가 뭔가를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서도 어떤 일이 반복될 때는 분명히 거기에 어떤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반복돼도 거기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고, 또 좋은 일이 반복돼도 거기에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다. 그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믿음의 뿌리가 없는 거예요. 할아버지 때의 믿음의 뿌리, 그 믿음의 뿌리가 있었더라면 아버지 때에게 연결이 됐겠죠. 아버지 때의 믿음의 뿌리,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렸다면 아들에게 전, 그것이 전달이 됐겠죠. 이게 할아버지 때, 아버지 때, 그리고 본인들 때, 손자 때 말씀의 뿌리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신앙은요, 이게 열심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뿌리가 있어야 돼요. 뿌리. 그 뿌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뿌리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이어받는, 그래서 믿음을 우리가 참 물려받고 물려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 우리의 가장 큰 사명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 믿음, 이거를 우리 후대들에게 잘 전달해야 돼요. 음. 가끔 보면 참 안타까운 가정들이 있어요. 그 부모 때에는요, 부모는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목사님이고 안수집사님이고 그래요. 자기 부모 때에는 예수를 잘 믿었어요. 근데 그 자녀들 와가지고 믿음이 이게 흐지부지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안타까운 거고요. 물론 그럴지라도 그 다음 때가 믿음을 이어받을 수는 있지만 그게 쉽지는 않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잘 물려받아야 되고 물려줘야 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말씀의 뿌리가 있는 믿음이어야 이것이 건강한 믿음이고 이것이 그 다음 때까지 이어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부모된 우리들이 말씀으로 잘 다져야 됩니다. 우리가 공사를 해도 이 기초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요, 오래 못 갑니다. 근데 공사 건물을 지을 때 이 기초를 든든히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십 년 가도 튼튼합니다. 우리 믿음의 뿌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고 말씀 공부해야 되고 차분하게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차곡차곡 지혜와 지식을 쌓아나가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레셋의 손에 몇 년 동안이에요? 사십 년. 이 블레셋이 전쟁 잘하기로 아주 사나운 사람들이에요. 오늘날의 팔레스타인이 블레셋의 후예들입니다. 굉장히 사나운 백성들인데 이 사람들의 손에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을 붙이셨어요. 파셨다. 그 말은 붙이셨다. 그 말인데, 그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팔십 년도 붙인 적이 있어요. 팔십 년. 어떤 때는 사십 년. 어떤 때는 이십 년. 어떤 때는 십오 년. 이렇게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셨어요. 그 말은 붙이셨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이게 무슨 기간이에요? 징계 기간이에요. 징계 기간. 그 안 해도 되는 거라니까요, 이거. 징계를 보면 어떤 우리가 당하는 징계 중에요, 어떤 징계는 안 받아도 되는 징계가 있어요. 그 왜 징계 받는 거예요? 깨닫지 못해서. 이렇게 보면, 아, 저런 징계는 저거 안 받아도 되는 징계였는데 저거 깨닫지 못해서 그런 거다. 깨닫는 게 은혜라니까요. 그래서 써놓으세요. 깨닫는 것이 은혜다. 깨닫지 못하면 이렇게 긴 기간 동안을 징계를 받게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시지는 않죠. 소라 땅의 한 단지파의 가족 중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생산치 못하더니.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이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예비하셨어요. 그런데 마노아의 아내는 근본적으로 본래적으로 태가 닫힌 여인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마노아의 아내, 하나님이 하필이면 이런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사람을 인선하신 거예요. 누구를 내보내시려고? 지도자를 태어나게 하시려고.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앞서가고 계시는 거예요. 한 사람을 태어나게 하시려고 한 가정을 선택하셨어요. 그런데 비정상적인 가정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비정상적이다, 불가능하다, 그런 사람을 쓰시고 그런 가정을 쓰세요. 그래서 그런 사람과 그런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우리 보는 안목이 달라야 됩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될 때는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평범한 역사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떤 일들이 어렵고 굉장히 불가능한 일들이 일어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실 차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이면 아이 못 낳는 마노아의 아내를 선택하셨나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그런 것이다. 하나님이 지금 사람을 선택하셔서 앞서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노아에게 그런 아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삼 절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에게 나타나셨어요? 본인에게, 아이 낳지 못하는 본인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쭉 말씀하세요. 앞으로 내가 이제 아들을 낳을 건데 이제 그는 이런 이런 사명을 가진 자니까 너는 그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를 아주 잘 보존하라고. 독주도 마시지 못하게 하고 머리에 삭도도 대지 말고 포도주나 포도를 마시지 말게 해서 그는 나실인이다. 나시르란 말은요, 나시르, 우리가 나실인 그러잖아요. 그 원래는 나시르인입니다. 나시르인. 나시르란 말은요, 이게 구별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구별되었다, 또 구분되었다, 성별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성별되었다. 어디서부터? 태에서부터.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이 지금 앞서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지금 마노아와 그의 아내를 통해서 지금 말씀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 분이신지 몰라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또 범죄를 하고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서 압제를 당하고 있는 기간이거든요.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자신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도 모릅니다. 죄를 지어서 매를 맞고 있는데 우리가 왜 매를 맞는지도 몰라요. 무지한 거죠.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는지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무슨 미래가 있어요? 아무런 미래가 없어요. 절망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무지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버리시지 않아요. 하나님이 앞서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지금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나타나셔서 쭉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내에게, 마노아의 아내에게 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천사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먼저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제 아이를 낳을 거다. 그 아이의 머리에 삭도 대지 마라. 그 아이에게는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술이라든지 이런 담배라든지 이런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 그것 일절 손대지 못하게 하라. 이는 태어날 때부터 태에서부터 내가 구별해 놓으신 자라. 구별해 놓은 자라고 하나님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이런 현상을 보고 말하면 안 됩니다. 가끔 우리는 이렇게 일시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외적인 현상을 보고 이것이 성공이다, 실패다, 됐다, 안 됐다, 좋다, 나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가 침범해 가는 거예요. 절대 결론 내리면 안 됩니다. 역사의 결론 누가 내리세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역사의 결론을 내리시는 거지, 우리가 불신자들처럼 뭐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우리가 우리 기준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을 가지고 결론 내리면 절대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 앞서가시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냥 묵묵히 그분이 하시는 것을 바라보면 돼요. 아멘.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뭘 하려고 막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뭘 막 하나님 앞서서 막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안 돼요. 그냥 내려놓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렇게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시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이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그분의 자녀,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안 버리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요, 하나님과 무슨 관계예요? 언약 관계입니다. 언약 관계. 언약 관계라니까요. 행위 관계가 아니에요. 근데 가끔 우리가 행위를 가지고 자기를 파-, 판단하고 평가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믿어서 구원받나? 그건 행위를 보고 얘기하는 거죠. 내가 이래도 하나님의 자녀인가? 그거하고 상관없다니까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무슨 관계예요? 언약 관계, 언약 관계. 우리 자녀들이 잘못한다고 그래서 잘할 때는 우리 자녀고 못할 때는 우리 자녀입니까? 우리 자녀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잘해도 내 자녀, 못해도 내 자녀. 그런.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관계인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믿으면 우리의 신앙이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아멘. 우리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 절대 신뢰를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끔 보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늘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안타깝더라니까요. 왜 저렇게 살지? 하나님의 자녀가 왜 저렇게 살지?
하나님이 아버지신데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확신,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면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뒤에 오세요? 앞서가세요? 앞서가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하나님 앞서가시면서 계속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믿음은요, 앞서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뭘 막 하려고 하는 믿음은 진짜 좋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불신앙이고 그게 인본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가만히만 있어도 하나님은 일하신다. 근데 우리가 자꾸 앞서간다 이거예요. 네, 앞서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앞서가려고 하고 말씀을 앞서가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계속 앞서가려고 하다 보니까 진행이 늦어지고 자꾸 이게 엉뚱한 길로 가게 돼 있는 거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내 믿음과 그 내 믿음이 내 생각에서 온 열심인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열심인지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내 열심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경우도 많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마노아에게 나타나서서 마노아의 아내에게 먼저 나타나서서 말씀했고 마노아의 아내가 마노아에게 가서 말해요. 근데 마노아라는 사람이 평범한 사람인데 아내로부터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이게 안 믿어지죠. 그러니까 마노아가 기도를 해요. 거기 보면 팔 절에 가보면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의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임하게 하사 그로 우리가 그 낳은 아이에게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소서. 자, 구 절 그 앞에만 시작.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뭐하시니라? 들으시니라. 그러니까 마노아는 하나님의 그 사자의 음성을 직접 들은 게 아니에요. 누구를 통해서 들었어요? 아내를 통해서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노아가 이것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직접 본 게 아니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제 아내가 그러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는데 한 번, 한 번만 다시 나타내 주세요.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낳을 그 아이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 이게 못 믿네? 이렇게 말할 때 있지만 하나님은 마노아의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런 아이인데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라. 꼭 들으시니라 줄 그으셨죠? 꼭 줄 그어놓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십니다. 반드시 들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 기도할 때 함부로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듣고 계세요.
농담으로 기도하지 마세요. 기도는 농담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다 들으신다니까요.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말이라도 농담으로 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 우리 조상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니었잖아요. 그런데도 지혜가, 그걸 일반 은총이라 그래요. 우리 어른들이 뭐라 그래요? 말이 시린다. 그 말이 시리더라니까요. 그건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한 말을 다 들으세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농담도 하면 안 돼요. 음담패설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큰일 나요. 말이라도 농담으로라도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기도도 함부로 하는 게 아니고요. 기도도 농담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우리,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 사이에서 그냥 이렇게 친구 사이에 말을 해도요, 가까운 사람들하고 말을 해도 그 농담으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다 듣고 계세요. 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시고 다 듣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이게 우리가 헛되게 하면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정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시잖아요. 다 들으세요. 그냥 눈을 감고 하는 기도만 들으시는 게 아니에요. 눈을 뜨고 하는 말도 다 들으세요. 그것도 기도로 보시는 거예요. 눈을 뜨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그냥 우리가 혼잣말 하는 것 있잖아요. 그것도 하나님 다 들으세요. 혼잣말로. 혼잣말로 하는 것도 하나님 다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간 날들을 이렇게 보면요, 아, 그게 우리가 했던 기도가 그대로 응답된 거구나. 우리가 말로 했던 것이 다 그대로 응답됐구나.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이어받지 못하고 말씀의 뿌리가 없어서 또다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여호와 앞에 다시 행하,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믿음을 잘 전수시켜야 할 필요성과 우리의 믿음 생활이 우리의 감정이나 인간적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뿌리를 잘 내려야 오래 갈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흔들림이 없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범하는 죄가 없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불레셋의 손에서 그렇게 고통 중에 부르짖는 백성들을 하나님 아시고 그들보다 먼저 앞서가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시고 또 계획대로 사람을 인선하시고 사람을 준비하신 것을 오늘 공부했습니다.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마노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를 농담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대화도 농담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기도하고 우리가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 가정에서 성전에서 예배할 때 유치부, 유년부, 중고등부, 일부, 이부, 영어예배, 밤예배까지 하나님 모든 예배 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